일론 머스크의 전기자동차 제조사 테슬라와 우주탐사 기업 스페이스X가 총 십삼억 달러 약 일조 칠천오백이십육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. 팔 일 가상화폐 시장 정보 플랫폼인 아캄 인텔리전스의 알케이에이치에이엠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테슬라는 예순여덟 개 지갑에 칠억 칠천백만 달러 약 일조 백구십억 원, 스페이스X는 스물여덟 개 지갑에 오억 오천오백만 달러 약 칠천삼백삼십육억 규모의 비티씨를 각각 보유하고 있다. 아캄 인텔리전스 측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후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거래 내역과 양사의 재무제표 등을 비교해 비티씨 보유 규모를 산출했다고 설명했다. 실제로 테슬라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억 달러 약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비티씨를 구입 두 차례에 걸쳐 매각했다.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는 이억 칠천이백만 달러 약 삼천육백오억 원을 이듬해 이 분기 구억 삼천육백만 달러 약 일조 이천사백칠억 원 규모의 비티씨를 각각 팔았다. 특히 아캄 인텔리전스는 흥미롭게도 테슬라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비티씨 결제를 허용하며 테슬라 비티씨 보유량 증가에 기여하고자 시도했다고 설명했다. 이후 비티씨 채굴에 대한 환경 문제 논란으로 비티씨 결제는 두 달 만에 중단된 바 있다. 일론 머스크 테슬라 스페이스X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스페이스X의 비티씨 보유 사실을 공개했지만 자세한 보유 내역은 공개하지 않았다. 다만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암호화폐 침체기 당시 스페이스X는 비티씨 투자에 타격을 입어 총 삼억 칠천삼백만 달러 약 사천구백사십사억 원에 달하는 손실을 봤다. 스페이스X는 비티씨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기 시작한 지난해 십일월 이후 흑자로 돌아섰다. 비티씨는 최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후 강세를 유지하고 있어 양사는 재정 상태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분석된다. 스페이스X는 현재 일억 삼천이백만 달러 약 천칠백사십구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테슬라 역시 사억 오천오백만 달러 약 육천이십팔억 칠천오백만 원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. 이를 누적하면 양사는 미국 소프트웨어 기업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비티씨 보유자가 될 것으로 보인다. 업계 관계자는 올해 비티씨 가격이 급등할 것으로 전망한다며 새로 승인된 미국 현물 비티씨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의 엄청난 성공과 사월 반감기가 영향을 줄 것이라고 말했다.